코스피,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에 강보합, KRX 금값 신고가. 코스피가 4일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에 전거래일보다 소폭 상승한 2,510대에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 대비 9.94포인트, 0.4% 오른 2514.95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17.21포인트, 0.69% 오른 2522.22에 개장한 뒤 2525선까지 올랐다가 상승분을 일부 되돌렸습니다. 정규장 종료 시까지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2,569억 원, 1,703억 원어치 주식을 순매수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개인은 4,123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 종가보다 9.4원 급락한 1,296.4원에 출발했으나 장중 하락폭을 거의 내주고 1.8원 내린 1,304원에 마감했습니다. 이날 국내 증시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상 외국 우려 기업 관련 세부 규정안 이슈를 소화하며 강보합권에서 움직였습니다. 장중 에코프로머티가 0.81%, 12%까지 급등했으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강보합세로 마감했고 포스코퓨처엠은 10.83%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대거 유입되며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같은 2차전지 업종 내에서도 이슈에 따라 등락폭이 차별화되는 종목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발언에 대한 시장의 비둘기파적인 해석, 미국의 국채금리 레벨 다운, 원달러 환율 반락 등 외국인 수급의 우호적인 여건이 형성됐다라며 FOMC 세부 규정 발표 이후 종목별로 차별화된 움직임이 나타나며 코스피는 최근 박스권 상단인 2520선 회복을 시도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 시가총액 상위권에서는 종목별로 등락이 엇갈렸습니다. 삼성전자가 0.83%, LG에너지솔루션이 0.35%, 삼성바이오로직스가 0.49%, 0.14%, 포스코홀딩스가 0.21%, 네이버가 2.18% 등을 올랐으나 SK하이닉스가 마이너스 1.13%, 현대차가 마이너스 0.66%, 기아가 마이너스 1.98%, LG화학이 마이너스 2.77%, 삼성 SDI가 마이너스 1.68% 등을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운수창고가 2.24%, 증권이 1.97%, 철강 및 금속이 0.84% 등을 올랐으며 기계가 마이너스 1.41%, 의료정밀이 마이너스 0.87%, 화학이 마이너스 0.62% 등은 내렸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1.28포인트, 0.15% 오른 828.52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1.42포인트, 0.17% 오른 828.66에 출발한 뒤 최고 837.95까지 올랐으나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상승폭을 거의 내줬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이 2,080억 원어치 주식을 순매수하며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각각 1,773억 원, 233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시총 상위권에서는 삼성 SDI와 대규모 수주 계약을 공시한 에코프로비엠이 15.36% 급등한 가운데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7.87%, 알테오젠이 마이너스 4.96%, HPSP가 마이너스 2.11%, JYP 엔터테인먼트가 마이너스 3.25%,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마이너스 3.33% 등은 하락했습니다. LNF가 6.63%, HLB가 3.47%는 비교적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날 하루 동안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8조 5,467억 원, 10조 3,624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한편 국제금값이 고공행진하면서 한국거래소 금시장에서는 1kg짜리 금현물의 1g당 가격이 장중 87,910원까지 오르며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는 2014년 3월 24일 KRX 금시장이 거래를 시작한 이래 가장 높은 가격으로 종전 최고가는 지난 5월 4일 기록한 87,610원이었습니다. 종가는 전장 대비 1.84%, 1,580원 오른 87,300원에 형성됐습니다.